Without you, girl. Not in I was waiting in the back to tell me where you at It's gonna be a silent night without you. I it's believe that you're 헤이로드 에스코트라는 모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<웃음> <웃음> 보통 c 제 a 런 데서는 t 커 a l 든 i n g battle zone. It doesn't h a s t 그런 거 하기 되게 좋아. 근데 두명 이상 하면 안 돼. <laughs> 똑같은 직업군을 두명 이상 하면은 이 좋지가 않아요. 상대가 뭐 나올진 모르겠는데, 일단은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힐러를 존나 좋아하긴 해 3, 2, 1, 아니 근데 이게 시발 서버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짱 서비라 그런가? 약간 문제가 좀 있긴 해 분명 3, 2, 1을 했는데 게임이 안될 때가 있어요 일단, 저희가 막아야 되는 입장이라, 아닌가? 막아야 되는 게 아닌가? 공격 가야 되는 건가? 어 아, 시발 빨리 막으러 좀 가라 이쪽에 있는 것 같다. 아니, 좀 막아달라고, 이씨. 아니, 애새끼들이 막질 않나 이씨. 아, 씨발, 우리 팀뭐 하는 거야? 왜 막으로 가지를 않어? 아, 씨발, 이게 킬달 모든줄 아나, 이씨, 이 새끼들이, 진짜. 야, 이거 3분 동안 만아야 돼. 씨발, 뭐 어떻게 하라고? 이거 썰엔 없니? 씨발, 진짜 썰인 척이긴 썰엔 치고 싶은데, 진짜 이거는... 아, 씨발, 우리 팀 하는 게 없어. 아, 거좀 막으란 말이야. 아, 이거 킬 딸보드 아니라고. 이 새끼들, 아, 좀 막아. 아, 씨. 졌다. 아, 씨발, 킬달러들, 진짜, 이씨. 킬달도 못할 거면서 킬달질 하지 말라고, 이씨. 진짜. 아, 진짜 존나 못하네, 씨 아니, 씨발, 킬달로할 거면 잘하든가, 이씨. 다 먹는 새끼들, 진짜, 이씨. 이건 씨발 에스코트 막 막는 모드란 말이야 이 새끼들아. 우리가 디펜드를 했으면 씨발 막아야지. 씨발년들이 진짜 오. 아이 십년들이 진짜 한경이야 우리가 차를 막아야 되는 거라고 이씨. 아, 이렇게 골랐다가 풀었다가 할수 있구나. 근데 캐릭터는 바꿀 수 없어요. 이 게임은 그래요. 간판송구라. 캐릭터를 바꿀 수가 없어. 이번에도 방패네? 우리가 막아야 되는 거야. 어, 빨리 가서 봐, 고. 어. 아까 그 킬달러 새끼들이랑은 좀 다르네요. 그래도. 분위기가 좀 다릅니다. 좀 잘해야 될 텐데. 초반인 초반까지는 어쩔 수 없어. 아, 건 내가 좀 잘못한 것 같다 이번엔 좀 이기고 싶은데, 어떻게. 해? 최대한 무조건 콘테스트들을 붙여야 돼. 그래야 되는 게임이야, 이거는. 야, 2분 30초! 아, 씨바뭐 이렇게 빨리 죽어? 이거 상대 뭔데? 아, 내가 이래서 팀 게임을 못한... 안 하는 건가? 팀운이 없어서? 야, 이거, 킬타를 하려 고러면킬타를 잘해야 돼. 이씨발, 어디야, 이거? 이씨발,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? 저기있다, 저기있다, 저기있다. 씨발 탱커를 해야 되나? 힐러 탱커 중에 하나 사용하는 게 나쁘진 않은데. 지금 약간 느낌이 오냐면 여기가 아닌가? 씨발까? 아, 좀만 더 붙으면은 바로 궁 쓰는데 저걸 궁을 못쓰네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? 차 어딨어, 차 어딨어? 이래 이게 디펜스펜 유리한 리 i 건 k I a 원래는 원래대로라면 이게 디펜스가 유리한 거고 펜스가 불리한 거 k I 요 씨발. 1분 남았다, 1분 남았다, 1분 남았다, 1분만 버텨, 1분만 버텨. <놀람> 제발, 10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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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0 5, 7, 6, 5, 4, 3, 2. 지지 <놀람> 어, 呆子。 근데 진짜 방금판은 좀 빡빡했다 <목소리> <목소리> 마지막은 탱커 할거에요 우리팀에 탱커 있으면 탱커 안하면 되긴 한데 딜러 할 생각은 곧 디져도 없어 <laughs> 에스코트도드에서 딜러는 솔직히 딜딸 하고 싶은 애들이 하라 그러고 나는 그냥 존나 게임의 상징 같은 걸할 거야 야, 부디이 진짜, 왜 이렇게 거지 같냐? 한 번씩 꼭 거지 같은 판이 있더라? 이상한 요거? 저번에도 뭐세 뭐 번째 판할때 쯤에 뭔가 좀 거지 같았는데 아 시발 로딩이 왜 이렇게 거지 같아 이거 아거맵 똑바로 안 만들어요 진짜 어, 씨발, 게임 똑바로 안 만드나? 진짜? 아, <놀람> <놀람> 어, 시민 되는 거맞아 지금 이거 아예 실행이 안 되는 수준 같은데. <laughs> 아, 로딩이 왜 이러냐, 진짜. 다른 건 잘, 다잘 되는데, 씨발, 에스코트 모드부터안 되네. 아, 이대로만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버그가 싫은 뭐라도 조치를 취해줘봐. 이건 시발 너무하잖아. 지금 몇 분째야? 몇 분째? 아 씨발 벌써 두 판은 했겠다. 이씨 나가는 것도 없나? 이거는 이 지랄이면 나가는 거 있을 것 같은데. 존나 의미 없네. <laughs> 야이 씨발 게임 한 판도 못 하고 게임이 끝나버렸어. 이거냐? 와버그가 존나 기분이 나쁜데 이거. 씨발 <laughs> 뭐 메팩이라도 쓰나? 아, 씨발. 야, 야 이모든 그냥 다시는 안 하는 게 낫겠는데?